오는 시월 세계 오순절 대회를 앞두고 이천이십이 한국오순절대회가 열렸습니다.
행사에서는 오순절의 역사를 되짚어보고 오순절 성령운동의 비전을 모색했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한국오순절대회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오는 시월에 열리는 세계 오순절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도모하기 위해서입니다. 행사에서는 오순절의 역사와 성령론을 다룬 세미나를 진행하고 오순절 성령운동의 비전을 모색했습니다. 첫 번째 발제자로 나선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세계 오순절 성령운동의 역사를 되짚었습니다. 이어 오늘날 오순절 성령운동은 초대교회의 영성을 재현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초대교회 놀라운 부흥 역사가 어디 있었느냐? 성령 강림 이후 성령님과 동역하는 데 있었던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같은 성령 역사, 성령과 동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운동의 역사는 초대교회의 영성을 오늘날에 회복시키는 운동이다.
성령론을 다룬 발제도 이어졌습니다. 강연진으로 나선 서울신학대학교 박창훈 교수와 배덕만 교수는 교회 역사 속 성령운동의 역할을 강조하면서 한국교회 위기 상황 가운데 세계 오순절 대회가 큰 역할을 감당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동안에 방역 활동을 하느라고 격리되어 있었던 사람들, 소외되고 있었던 사람들, 차별받았던 사람들에게 이제 케어, 케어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가 할 일입니다.
이십일 세기 지금 한국의 오순절 운동은 한국교회의 주변 운동이 아닙니다. Sect가 아닙니다. 메인스트림입니다. 한국교회의 핵심이고 노른자인 거죠. 그래서 이 운동이 제대로 하면 한국교회를 다 살릴 수 있고요.
이어진 통성기도에서는 세계 오순절 대회 성공적 개최와 오순절 성령운동의 확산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십육 회 세계 오순절 대회는 다음 세대의 오순절 부흥을 주제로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열립니다. 오는 시월 한국에서 열리는 세계 오순절 대회, 한국교회는 오순절 성령운동을 통해 한국교회 새로운 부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